아, 여보세요?
저희는 그냥, 네.
지금 후추네가 우리 쪽 같이 가자는데, 그게 서넹이네가 이렇게 저만 봐서 아, 말씀을 안 드렸었는데, 그 모두 있는 통화방이 있어요.
절대 no no. 네.
멤버들 모두가. 근데 걔가 거기서 멍청하게 땅 사는 거 누구한테 가야 돼요?
네.
이렇게 말을 한 거야.
<laughs>
<laughs> 아니 그러면은 이, 이거 거의 백 퍼센트 땅 산다는 얘기 아닌가요?
아,
그죠?
샀네요.
샀어요. 샀어요.
그러니까 우-, 나도 저, 저도 처음에 실수했거든요? 저도 거기 모두 보는 앞에 가, 거기다가 저 미사일 누구한테 가죠? 이렇게 말했거든요?
아흠.
아, 땅, 땅보다는 미사일이 더 나아요.
그냥 근데 후추가 지금 후추가 지금 같이 모여가지고 치러 가자는데 서넹이네를?
네.
그러면,
음, 그럼 저희는 그럼 후추님네 가요. 뭐하러 같이 움직여요?
후추네 그냥 치자고요?
네, 뭐하러 같이 움직여요? 쓸데없이.
음, 서넹국을 땅 두 개 사게 그냥 놔두고 그냥 우린 후추님을 잡자.
그렇죠.
같이 가자고 했는데 잠깐만요.
네.
그러면은
네. 아, 그러면은 잠깐만요. 우리 땅 있잖아요, 여기.
네.
여기 비밀 창고 만들자. 일로 와봐, 여기.
여기에요?
네네. 그러니까 여기다가 그 옆, 옆 후추네 땅으로 갈 수 있는 창고? 아니, 창고랜다. 길 뒤에다가 트고요.
길?
저번에 그 우리 미소네 잡았던 그 작전 있죠?
그거, 네, 다시 하려고 상자 만들어 놓아서, 만들어서 대기하고 있었어요.
네네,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자. 상자 어딨죠?
네. 저한테 있어요. 드릴게요.
네. 그거를 여기다가 설치하죠.
여기다가요?
예.
이걸 분명히 땅 팔 텐데?
아, 일단 넣어봐요.
아니, 분명히 창고 찾는다고 땅 팔 텐데?
이거 그냥 이렇게 뻘짓, 이렇게 뻘짓 할 필요 없이 기방 두 명 남겨놓는다 하는데 기방 한 명 남겨놓고 나머지 한 명은 후추국으로 가서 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거를 그러면은 그럼 제가 안 쏘고 우리 팀 일꾼분 중에 한 명이 쏴주실 분.
아, 나머지 한 명이?
나.
제가 갈게요.
누구 누구?
제, 저 나성이요.
나성님? 오케이 오케이.
제가, 제가 갈게요.
나성님 이거 투명 물약도 드릴게요.
상자도 다, 상자까지 다 주세요.
네. 나성님 이거 화이팅 하세요. 나성님 아시겠죠? 레이더 있어요?
저 지금, 아니, 없어요.
레이더? 없어요? 레이더 가, 제 거 가지시고. 저 지금 후추네랑 지금 통화하거든요? 그 나성님은 나성님, 그러니까 나성님하고 홍시님이 기지 지킨다 치고 우리 넷만 간다 그래요.
지금 갈게요, 그럼. 지금 갈게요, 지금.
아니 우리 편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나성님은 몰래 지금 저희 쪽으로 지금 후추네 저희 쪽으로 그냥 탭 밟게 할게요.
기지를 지키라고요, 저보고? 네, 저 후추님네 지금 가고 있어요.
네, 아, 잠깐만요. 가, 일단 나가 있어요. 저희 포탈 타게 할게요.
네네.
네네, 서, 그 후추님 지금 우리 쪽 사 번이거든요?
네. 네.
사 번으로 그, 네, 사 번으로 일단 잠시만요.
다 모아요?
사 번, 사 번으로 와봐요.
오케이.
그리고 여기다가 통화방 초대할게요. 저쪽 저희 일꾼분들한테 통화방 합친다고 하고 말하고 올게요.
네, 저도요.
오케이, 오케이.
아, 여보세요? 지금 나성님 몰래 나갔죠?
네, 나왔어요.
네.
나성님 몰래 나가고, 어, 일단 전쟁 시간 십 분 뒤에 쏴야 되는 거니까 오십 분에 쏴야 돼요. 일단 우리 쪽으로, 우리 쪽으로 다 모으라고 했어요, 후추님네.
네. 네.
그러니까 일단 멀리 밖에 혼자 숨어 있다가 우리 쪽이 다 같이 갈게요.
네.
다 같이 이제 우르르 나가는, 나가면은 좀 그럴 거야.
아니.
우리 팀 다 여기 숫자 쪽으로 와요. 우리 팀 숫자 있는 쪽으로. 양털 쪽으로.
홍시님도 죽으시면 안 되는데.
홍시님 죽으시면 안 되죠.
저는, 저는 선행고 갔는데.
아, 홍시님 아니, 아니, 저쪽, 홍시님이랑 섭섭님.
네, 홍시님하고, 그러니까 홍시님은 진짜로 집을 지키는 거고, 나성님 밖에서 이제 돌아다니다가 이제 후추에 치는 거고, 나머지 라펠님, 섭섭님, 보이님, 아, 섭섭님은 서넹이네 가는 거고. 어차피 우리 서넹이네 가니까. 라펠님, 보이님, 뒷가님, 섭섭님 그냥 저 따라오시면 돼요. 아시겠죠?
예, 예.
저 이미 선행고가 있는데.
여기로 와요, 여기. 아, 그러면 일단 조용히 있어요, 거기. 잠깐만. 제가 통화방 일단 다 초대해드릴게요. <coughs> 아, 여보세요?
네네.
여기 초대하죠?
네. 오케이, 오케이.
저희 팀 일꾼분들 초대할게요.
네, 저도 저희, 어휴, 저희 일꾼분들 다 초대할게요.
네, 저희 일꾼 그 기지방어 한두 명 정도 해야 돼가지고 그분들도 그냥 일단 초대는 해놓을게요.
네.
여보세요?
네네네.
Hi hi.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지금 잠깐 지금 우리 또 누구 팀, 우리 팀 누구였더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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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다 했나 우리 팀?
뒷간님, 라펠님, 섭섭님 안 됐어요.
어, 섭섭님 잠시만요.
저기 입구 쪽으로 오래요.
네, 우리 땅 입구 쪽으로 와주세요. 다 됐나?
저가, 저가 다 초대해요?
아이고. 네, 여기다가 그 후추님네 일꾼분들 다 초대해주세요.
네.
예.
지금 저 사십 분 됐거든요. 이제 전쟁 시간, 시간이에요, 이제. 시작.
아.
긴장되는구만.
시다.
전쟁 시작됐고요. 지금 이제 가죠, 슬슬. 서넹이네 좌표 알려드릴게요.
네.
서넹이네 좌표가 마이너스 천사백사십사, Z가 마이너스 삼, 아니, 플러스 삼백이십육.
선생님이 아무도 없는데요?
잠깐만, 저희, 저희 분들 아직 소화, 그거, 그게 덜 된 것 같아요. 다 됐나?
어떤 거요?
다 되셨으면 여기 채팅 한번 쳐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선생님네 아무도 없어요. 다 방금 나갔는데.
선생, 선생님이 나갔다고? 그럴 리 없.
예. 나, 아니, 나, 땅에서 없어요. 땅에 아무도 없어요.
땅이 없어?
다른 데로 가셨는데? 아, 방금 전에 제 배 타는 거 봤거든요?
진짜요?
오케이, 다 됐나요? 우리 팀 다 왔나요?
예.
후추님네도 다 오셨어요?
다 모인
잠깐만요. 저희 어, 한 분 마저 초대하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 이번에도 삼성님이 잘 터뜨릴 거죠?
네네.
저기 삼성님.
네.
여기 일 번 땅에 선행국 아무도 없고요. 좀 전에 배 타고 나가는 거 봤어요.
일 번- 일 번 땅에 선행이는 아무도 없다고요?
네.
그러면은 일단 가서 털고 그냥 일 번 땅 날려요. 땅 샀을 테니까 일 번 땅 날리고 거기 날리면은 다음날에 포탈 탈 때 알아서 아- 들키겠지 뭐. 오케이, 준비됐으면 갈까요 이제?
일 번 땅 아무도 없어요.
일단 가서 아무것도 없긴 해도 네, 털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털게요 그럼.
다 파헤쳐보든가.
일 번 땅으로.
네네. 어차피 땅 날릴 거니까 여기 Z 앞으로 쭉 가시면 돼요 그냥.
자, 빨리 따라가죠 저희.
아, 배를 만들어야
오케이 오케이.
이거 배 한 명 타고.
저도 배요.
배 좀 남으시는 분 없나요?
아싸.
어, 저 배 하나 더 있어요.
어, 잠깐만.
나무 없어요?
렉 걸렸거든요.
여기요. 배 하나 있어요.
아싸.
먼저 가세요.
아, 네.
어, 배 없으세요?
지금-
네, 저 배.
잠깐만요. 저 지금 렉 걸렸거든요.
어, 지금 누구 익사하려고 하는데?
난가?
삼 번님 걸렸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어요. 들어왔어요.
되셨어요?
어, 잠깐만 잠깐만, 배 배.
뭐야, 아 뭐야, 저 재배 없어요? 재배?
어, 저희, 저희 국, 저희 국에 선행님이 있거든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저희 국에.
일단 도망가요.
우리 국에 서넹이 있다고요?
네네네.
달려요.
달립시다.
제가 저희 국 갈까요?
아니 아니, 우리 우리 그냥 빠진 빠진 척해요. 그 홍시님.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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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죽어요? 죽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직.
그러면 야, 투명 투명 마시고 도, 도망가봐요.
투명 마시고 방어구 빼세요.
그냥 우리 땅 준다 치고 투명 마시고 도망가봐요.
마실 시간이 없거든요, 지금.
야, 쫓기고 있어 지금?
네, 때린다고요.
일단 일단 구해주러 가자. 시간 많다 아직.
야, 오케이, 십 분 있으니까 빨리 지금 우리 우리 기지로 지금. 야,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홍시님 여우무빙.
땅으로 다시 백해요?
아니, 지금 물
아, 지금 달려갈게요.
한번 잘 버텨봐요 한번.
아,
다시 백할게요.
아, 지금 파도 때문에 지금 속도를 못 내고 있거든요.
지금 물이세요?
홍시님 이거 죽으면은 진짜 큰일 나는데 우리.
어, 어디 어디 계신 거지?
어, 혹시 밖으로 나간 거야 밖으로?
어디야?
안 보이는데.
여보세요? 잠깐만요.
어디야?
왜 출발이 안 돼? 어, 됐다.
어디 없는데?
됐다 됐다.
홍시님이 지금 마이크를 안 쓰시는데 인터넷 좀 안 좋은 것 같지 않아요?
스파이?
아, 지금 나가, 지금 튕기신 것 같거든요, 스카이프? 야, 이거 어딨냐, 이거?
스파이 아니에요, 스파이?
없는데?
에이, 홍시님이.
아니요, 우리 팀, 우리 팀 스파이 아니에요. 여기 아까 여기로 나가봐요, 한번. 여기로 나가봐요.
혹시 땅 밑에 통로라도 있나요, 이거?
여기, 여기, 밖에, 밖에.
밖에 있다, 밖에 있다, 여기 있다.
가요.
뒤, 뒤, 뒤졌어. 야, 일로 와. 처단해요, 저 사람 처단해요. 템 먹는 사람, 아니, 먹는 사람이 인자가 아니라 반반 나눕니다.
죽어.
템 반반 나누, 죽어, 뒤져, 죽어.
죽어. 어, 안 때려져.
나가는 입구가.
숨겨놓는다.
어, 안 때려져요. 항상 밀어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제가 밀치검이라서.
아, 그럼 나
오케이, 오케이, 자이언티님 배 좋아.
뒷건이.
삼성이 어디서 싸우고 있어요 지금?
저 지금 우리 쪽 뒤쪽에서 싸우거든요?
저희- 저희 땅 옆이요. 옆쪽이요.
아, 어디 계신 거지?
여기 저기 있다. 입구 쪽- 입구 쪽에서 약간 옆이요.
아, 이거를, 잠깐만, 내가 근데 쳐주면 안 되겠다. 밀치검 괜히 들고 왔다, 이거.
이거 육지였으면 빨리 잡는 건데.
이거 그냥 몰아요. 일단 몰고 우리 어차피 핵 터트리려면은 십 분 있으니까. 아직 여유롭게 생각하죠. 아직 오 분 있으니까.
어디지 삼성님?
와, 뒷간님, 와. 대박. 아, 탈까?
잠깐만요. 후추님 이것만 잡고 바로 다시 갈게요.
저희 그럼 어디 있어요? 삼성님 땅에 있어요?
그 서넹님 땅 입구 쪽에 가가지고 한번 거기 한번 둘러보셔도 돼요. 먼저. 우리 잠깐만요. 저, 저 사람 좀 잡고요. 금방 갈게요. 우리 이거 시간 돼요. 시간 돼요. 충분히 돼요.
어, 왜 안 올라가죠?
그러면 사 번 땅에서 대기할게요, 그냥.
네네.
어, 없어.
없어 없어?
어, 뭐지?
잠깐만.
이 사람 냄새 친 건가?
냄새 쳐도 돼요?
전쟁 시간 때 냄새 안 돼요.
금지일 텐데.
저기 있다.
네, 안 돼요.
추격할까요? 아, 추격할까요?
아니요, 추격하지 말고 계속 도망갔으면은 그냥 가지 마요. 다시 우리 쪽으로 가죠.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네. 살았죠?
아,
네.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
아, 진짜.
일단 우리 땅 가가지고 다시 재정비해요, 재정비.
오 분 남았거든요, 지금.
오케이, 지금 갑니다. 그, 후추님.
네.
지금 제가 그 제 옆 땅 쪽으로 왔거든요? 그 옆 땅 산 타고서 그냥 바로 서넹님네 좌표로 갈게요.
네.
네.
네, 저도, 저는 삼성님 따라갈게요.
네, 지금 출발하죠. 지금 저 지금 그쪽 가고 있어요, 서넹이네.
오케이.
아, 여기가 이 땅이었구나.
네, 아, 뭉쳐서 가야 되지 않나?
야, 이건, 누- 이건님 누구야, 이건님?
어, 찾았다, 찾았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건님 저희 후, 저희 팀이에요.
오케이, 갑시다, 후추님.
어, 어머, 렉, 렉 뭐니, 이거?
뭐요, 뭔 렉이요?
어, 렉 때문에 안 움직여지는데?
가자.
됐어요, 됐어요. 렉 풀렸어요. 고잉 메리오.
어디서 혼자 건방지게.
<laughs>
오케이.
어, 어느 방향?
야, 배 부럽다.
네, 부럽다.
삼성님, 제가 하나 드릴게요.
지금 저희- 저희 기지에 누구 있어요?
여기. 들어오세요. 여기 삼성님, 여기, 여, 여기.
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살려주세요.
후추님 보셨나요?
땅인데?
후추님 이게 왕이에요, 후추님.
아, 잠깐만요.
어, 홍시님, 뭐지?
아, 저 렉 때문에.
저기, 저기요, 저기요. 선행국이 지금 저 죽였거든요?
누구?
왜?
누구요?
섭섭님 죽었다고요?
세 명이서 다 구랬어요.
어디서, 어디서 죽었어요?
어디 있죠?
서넹인 땅?
저 사 번 땅에서.
그럼 빨간 미사일은?
다 구랬어요, 세 명이서.
우, 어느, 어느 땅에서 죽었다고요?
사 번 땅이요?
사 번 땅 바로 옆에 산.
삼성 땅?
홍시님, 홍시님 그냥, 홍시님 그럼 우리, 우리 기지 혼자 있는 거거든요?
저희 땅이요? 네?
아니요, 저 있어요.
저 밖, 밖에 있어요.
오씨.
일단 거기서 조심하고 계세요. 이- 그거 지금 투명 물량 먹으셔도 돼요, 지금.
뭐야, 이 사람들.
지금이요?
네, 지금 먹어도 상관없어요. 두 개 있잖아요.
네. 삼성님 어디 갔지?
저 지금 배 타고 좀 멀리, 와, 멀리 갔거든요?
저, 저만 따라오시면 돼요.
쭉 오세요, 쭉.
후추님 저희 어디로 가야 되죠?
모르겠어.
사 번 땅에 지금.
아.
갈피를 잃었는데.
그, 잠깐만요. 제가 좌표, 좌표가 여, 여기거든요?
네네.
우리 배라서 너무 빠른가 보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잠깐만요. 사 번 땅 지금 선행국한테 점령당했거든요?
그럼 사 번 땅 어떻게 구할까요?
사 번 땅이요?
저 보인다, 배 보인다.
이거 우리 땅이지?
네네네.
저 뒷간이 혹시 먹을 거 있으세요? 저 지금 배가 고파서.
그러면은 홍시님 사 번 땅 그냥 버리고 갈래요?
아, 저 빵 있어요, 빵 아까.
버리고요?
그,
네, 지금 어차피 우리 지금 사 번 땅에 우리 기지에 이- 있는 사람 없, 없는 것 같으니까, 있던 사람도 죽어, 죽은 것 같으니까 그냥 도망가요.
빵이.
그럼, 아, 네네.
네, 줄 바에는 그냥 도망가죠.
저 지금 다섯 번 죽었거든요?
어, 뭐야, 뭐야. 같이 가요, 뒷간님.
사 번,
됐다, 같이 가요.
잠깐만.
고. 아.